빈첸시오, 이로운 요한 보스코. 사랑하는 어린 여러분, 어, 여러분은 오늘 무엇을 원합니까? 첫영성체란 무엇입니까? 영성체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은 예수님과 함께 살기를 원합니까? 그럼 이제 사랑이신 하느님 앞에서 여러분의 마음을 고백하십시오. 전능하신 하느님, 거룩한 성체를 받아 모시고자 당신께 간청하는 이 어린이들의 다짐을 들어주시어 날마다 당신을 향한 사랑을 더해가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우리 모두들. 자, 우리 어린이들 뒤로 돌아서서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뒤로 돌아, 뒤로 돌아서 인사. 네. 네. 이제 앞으로 앉으세요.
네. 네, 지금부터 청년성체 어린이들의 수료증 증여식이 있겠습니다. 호명하는 어린이들은 조용히 앞으로 나와주시면 됩니다. 자, 허인 실비아, 조하윤 스텔라, 신재우 프란치스코, 이로운 요한, 박서연 스텔라, 이창민 라파엘, 진서준 프란치스코. 청년성체 증서 이름 허인 실비아. 위 어린이는 청년성체 교리과정을 성실하게 수여하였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좋으신 하느님께서 이 어린이와 그 가정에 늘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일일 천주교 의정부교구 원당성당 지도신부 고병관 요셉. 청년성체 증서 이름 조하윤 스텔라. 내용은 같습니다. 청년성체 증서 이름 신재우 프란치스코. 내용은 같습니다. 청년성체 증서 이로운 요한 보스코. 내용은 같습니다.
청년성체증서 이름 진서준 빈첸시오, 이 내용은 같습니다. 청년성체증서 이창민 라파엘, 내용은 같습니다. 청년성체증서 박서연 스텔라, 내용은 같습니다.